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 시간인데요. 캘리그라피의 글자를 사람의 얼굴에 대입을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 형태와 모양에 따라서 주는 인상이 다르잖아요. 글씨도 사람의 얼굴의 형태를 대입을 해서 모양을 다르게 만들어 사람의 얼굴의 형태가 주는 인상과 글씨가 주는 인상을 동일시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얼굴의 형태와 이 하관의 모양에 따른 그 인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글씨에 적용해 볼게요. 먼저 얼굴형에 따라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부드러운 인상, 강한 인상, 성숙한 인상, 젊고 귀여운 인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치면은 부드러운 인상 쪽에는 작고 둥근 얼굴, 강한 인상 쪽에는 각지고 큰 얼굴, 성숙한 인상 쪽에는 길고 삼각형 모양의 얼굴형이고요. 귀여운 인상 쪽에는 짧고 역삼각형. 8가지로 부드럽고 강하고 성숙하고 귀여운 얼굴 형태에 따른 인상의 글씨도 그거에 대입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 이거를 대입해서 작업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먼저 딱 기억을 하시고 한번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왕이라는 글자를 쓸 텐데요. 성숙한 모양의 왕자, 길고 삼각형의 모양이죠. 길게 써볼게요. 이렇게 두 개는 길게, 이 삼각형 모양으로 한번 써볼게요. 아랫부분이 더 넓다는 뜻이죠. 좁고 넓게 이런 형태에 들어갑니다. 점점 넓어지다가 이렇게 해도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이런 글자는 얼굴 형태로 봤을 때 성숙한 느낌이 듭니다. 좀 나이가 있고 성숙한 느낌이죠. 이번에는 반대로 젊고 귀여운 느낌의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얼굴형이 좀 짧으면은 좀 귀엽고 젊어 보입니다. 아까랑은 또 좀 다르죠? 짧으면 좀 귀여워 보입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비교를 하면은 이건 좀 성숙하고 나이가 있어 보이게, 이거는 짧게 해서 좀 젊고 귀여워 보이게 짧게. 이번에는 역삼각형으로 써볼게요. 얼굴도 이제 역삼각형의 얼굴은 조금 귀여워 보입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위에가 넓고 아래가 좁게.
좀 역삼각형으로 되니까 젊고 귀여운 느낌, 귀여운 느낌의 얼굴 형태를 대입해서 써봤습니다. 이번에는 약하고 부드러운 느낌. 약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얼굴 형태는 작고 둥근 모양, 둥근 느낌의 형태, 작은 느낌. 여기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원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부드럽고 약한 느낌. 그래서 작게 쓰면 확실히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획 자체가 둥근 획이라서 그렇게 보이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획을 조금 둥글지 않게 해볼게요. 갈필도 좀 나올 수 있겠죠? 획 자체도 조금 거칠게 했는데도 이렇게 둥근 모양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죠. 이 얼굴 형태에 비교를 한 겁니다. 큰 걸 한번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확실히 이렇게 큰 거랑 작은 거랑 비교를 하면은 부드럽고 약한 느낌, 강한 느낌이 들죠. 근데 요거는 다른 글자에 비교했을 때의 차이기 때문에 강한 느낌은 좀 각진 얼굴형을 가진 분들이 좀 강하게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얼굴형이 이렇게 각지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얼굴 형태랑 비교를 했을 때 좀 강한 느낌이 좀 더 들죠. 얼굴 형태에 대입을 해서 이렇게 차이가 나게도 한번 써봤습니다. 다음으로는 하관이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서 또 인상이 다르잖아요. 그거에 대입해서 글씨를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각턱은 강하고 도해져. 주걱턱이면은 성숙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무턱이 있죠. 이렇게 좁으신 분, 귀여운 느낌. 이렇게 세 가지만 적용을 해볼게요. 하관에 따른 인상을 대입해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글을 쓸 거예요. 먼저 사각턱, 턱뼈가 좀 크신 분, 좀 강한 느낌을 준다고 했죠? 그 강한 느낌이 보입니다. 보통 이 받침들을 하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리을을 쓸 때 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주걱턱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턱이 나온 것처럼 턱이 이렇게 나온 것 같죠? 나이도 있어 보이고 좀 성숙한 느낌. 둥근 글씨로 쓰더라도 여기를 이렇게 해버리면 이런 받침의 리을을 쓰시면은 성숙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무턱은 귀여운 인상, 받침을 좀 작게 하면 좀 귀여워집니다. 위에만 썼을 때는 뭔가 강할 것 같다 하다가 아래를 보시면 받침이 작으니까 좀 귀여운 느낌이 들죠. 거친 획을 사용하더라도 받침이 좀 작아지면 귀여운 느낌이 듭니다. 얼굴 형태랑 조금 닮아 보이나 봐요, 글씨가. 제 마지막으로 이번에 배웠던 얼굴 형태 그리고 하관의 모양에 따라서 글씨를 적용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왕자를 성숙한 느낌, 강한 느낌을 해볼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좀 각진 느낌, 주걱턱 느낌으로 쓸게요. 글자를 적용을 한 겁니다. 얼굴형에. 이 느낌으로 한 번에 써볼게요. 이 왕자랑 글자를 오늘 배운 얼굴형과 하관의 형태에 따라서 한번 대입을 해서 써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씨를 사람의 얼굴에 대입을 해봤는데요. 절대적인 건 아니고 이렇게 작업을 풀어가는 방식도 있다는 것을 보여드린 거예요. 다양한 방법을 적용해 보면 더 재밌게 캘리그라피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캘리그라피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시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